일단은 오늘 추운 날씨에 저희 행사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은 저희가 이제 하고 있는 사업들 소개한 지가 좀 오래된 것 같아서 사업 잠깐 소개하고 나머지 시간은 즐겁게 소통하면서 저희 술 한잔 기울일 수 있도록 자리 마련했습니다.
JWC 브랜드 홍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시간 동안 저희 내부 연구 개발이라든지 이제 조직 구조 생산 그 개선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하면서 그 많이 움츠려져 있었는데, 그러는 동안 이제 많은 중국 업체들이 그 한국 시장에 대한 공략을 통해서 그 한국 시장을 이미 많이 점령하지 않았나. 올해부터는 그 일월부터 매월 이제 전국 투어를 통한 JWC 브랜드 홍보, 그리고 이제 사업 제휴, 그 거래처의 어떤 니즈를 항상 귀로 듣고 저희 개발에 반영하는 그런 이제 브랜드 홍보 활동을 더 많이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마련한 건 많이 크진 않지만 즐겁게 담소나누시고 준비하는 정도 맛있게 드시길 바랍니다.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